박수 한번 하시죠. 예.
안녕하십니까. 제가 이런 일을 젊어서도 좀 했습니다마는 늘 이 시간, 이 순간 되면은 그만 제가 없어졌으면 좋겠습니다. 늘 떨려서. 그러나 오늘 제가 여러분들이 누구인가를 알고 온 그 누구인가에 있어서는 그리스도 예수님을 지극히 사랑하는 분들이고 일찍이 예수님의 낚시바늘에 걸린 사람들입니다. 신앙이라는 것은 사람과 마찬가지로 그 길은 여러 가지 설명이 되지만은 저는 민감성이라고 생각합니다. 민감하게 항상 숨쉬면서 그분을 잊을 수 없는 그런 강렬한 견인성, 잡히고 끈에 묶여서 걸음이 늦으면 당겨지고 어떤 때는 좀 마음대로 바람이라도 쏘게 놔주기도 하고. 근데 제가 90년 정도 살다 보니까 통틀어서 제가 사는 모든 세월을 합해서 가장 큰 신비, 신비 중에 신비, 정말 신비의 원천인 분이 주님 그리스도십니다. 어떻게 이런 분이 2000년 동안 그분을 만나지 못한 이들의 영혼 속에 그리고 그 숫자가 수십억도 더 될 그 마음속에, 그 심장의 중심에 그분이 왔었는지, 그리고 그분이 떠나지 않는지, 그분이 늘 거기에 계시는지, 함께 하시는지, 이런 것은 문학이 상상해낼 수도 없고 철학이 생각해낼 수도 없는 어떤 것입니다. 오늘 우리 그 황성주 교수님, 목사시고 의사시고 시인이신 우리 황 박사님은 저에게 신앙시를 중심으로 이야기를 해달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신앙시를 좀 일부 복사를 해서 가지고 왔는데 어제 저녁에 읽어보면서 좀 많이 울먹였다고 할까, 목매였다고 할까, 눈물을 글썽였다고 할까, 마치 소녀 시절의 감상 과잉의 시절에 철없는 모습 같은 것이 저에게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물 좀 먹어. 제가 지난 20일 동안 독감과 폐렴으로 앓고 좀 지난주에 뵐 텐데 한 주가 늦게 만나게 됐습니다. 제가 쓴 시는 1000편 가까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 모든 시의 밑바닥에 뭔가 끈으로 잡히는 같은 견인성을 그 점성, 이 찍찍이로 붙이는 같은 풀려나지 않는 어떤 운명적인 잡아당겨짐을 늘 의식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어렸을 때 할머니의 친구들이 대청마루에 모여서 예배를 드릴 때 기도하면서 머리를 수그리는 일이 저는 늘 어른들이 틀렸다고 생각했습니다. 하느님이 하늘에 계신데 하늘을 보며 기도해야 될 것이 아닌가고 하던 어슴푸레한 기억에서부터 평생 저는 하느님의 낚시 바늘에 걸린 가장 작고 힘없는 물고기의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선 기도라는 시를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저의 기도는 아뢰이기 전에 밝히 살피시는 바 과연 그대로이옵니다. 기도 말의 처음은 침묵이니 나타내지 못할 찬미요 연이어 침묵이니 줄줄이 이 찬미옵나이다. 기도 말의 끝구절도 침묵이니 안개밭에 엎드리는 어지럼증이 나이다. 눈물이 나이다. 밤 이슬기 아멘이라 맺으면 솟은 하늘 주의 보좌에서 명주실 한오리에 바람 이우나이다. 주님 계신 데서 명주실 한오리의 바람이 오는 것이죠. 그 이상은 아니지만은 그 자체는 어느 그 이하일 수 없는 결정적인 것이라고 제가 말하고 싶습니다. 목사님들이 아주 좋아하시는 시가 있었어요. 남산 기슭에 보면은 숭의 여자 전문 대학교인가 지금도 있을 겁니다. 거기에 계신 목사님이 한번 저를 찾아오시고 매일 이 시로 기도한다고 하셨지요. 저는 칭찬받은 일을 여기서 말하는 것은 제가 원하는 게 아닙니다. 너무나 부끄럽고 이 나이에 철없는 일인데 그 시를 이번에도 이렇게 추려내서 복사를 해달라고 하면서 읽어보니까 역시 많이 제가 눈물겨웠습니다. 하루에 짜여진 일들 차례로 악수해 보내고 밤 이슬기 먼 데서 돌아오는 내 영혼과 나만의 기도 시간. 주님, 단지 이 한마디에 천지도 아득한 눈물.
날마다의 끝 순서에 이 눈물 예비하옵느니 남은 세월 모든 날도 나는 이렇게만 사라지이다. 깊은 밤 끈 순서에 눈물 한 주름을 주님께 바치며 사라지이다. 우리는 자기 영혼을 그날의 만남 중에서 제일 끝에 만납니다. 대체로 그렇게 되는데 항상 같이 있는 것이지만은 이 정면으로 대립의 위치에서 그분을 바라보는, 그분이 자기의 영혼일지라도 그는 그 순서 아무도 개입하지 않는 가장 조용한 시간입니다. 그때 우리는 주님 한 번을 부르지요. 정말 목이 맵니다. 이럴 때 저는 주님은 살아있는 분이고 영생하는 분이고 그분, 그리고 이분이야말로 모든 신비의 신비라고 저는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 시를 목사님들 몇 분이 좋아하신다고 들었는데 그 다음에 제가 신앙시 몇 편을, 사실은 깨끗한 샘터에라는 시를 복사해서 넣으면서 읽어보니까 빠진 시가 이거다. 그 빠진 시는 가시관과 보혈이라는 건데 제 시전집에서 두 페이지를 찢었습니다. 다음에 테이프로 붙일 수 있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또 따로 복사를 추가로 해달라고 했지요. 네, 이 가시관과 보혈이라는 시를 먼저 읽어보겠습니다. 옷은 제비 뽑아 나눠 쓰되 머리에 가시관이 남았더니라. 나를 십자가에 못 박혀 신포도주와 초를 먹이고 창끝으로 찔러 피와 물이 흐를 때도 가시관이 내 머리에 박혔더니라. 나를 무덤에 옮겨 배를 감아누인 다음 돌문을 닫았을 때 빛 한 줄기가 가락지처럼 감싸는 가시관이 있었노라. 가시마다 피가 맺혔었노라. 그로부터 오늘까지 내 사랑은 가시관을 쓰노라. 너희 중에 고통을 모르는 자는 멀리 물러서 있고 고통을 아는 자는 내 곁 둘레에 머무는구나. 나는 피와 꿀을 따로 너희의 목마름을 일일이 고치느니 오래 애통하던 사람도 예와선 울음을 그치는도다. 닭 울기 전 세 번이나 나를 모른다고 말한 그 측은한 내 백성들아, 해마다 내가 다시 십자가에 못 박히지 않는다면 너희 영혼은 어디에 집을 짓겠으며 내 사랑은 어떻게 풀겠느냐. 나의 만백성아. 해마다 주님은 부활해 죽으십니다. 그리고 부활하시는데 2000년 동안 2000번을 그렇게 하셨는데 그렇게 하지 않으면은 주님이 사랑을 다 풀지 못하고 태어나실 때도 마찬가지죠. 예수님은 세 가지를 위해서 태어납니다. 태어나고 사랑하고 죽는 거. 그 세 가지를 위해서 태어나는데 해마다 그 세 가지는 아주 신선한 메시지고 신선한 소임이고 신선한 과제이고 신선한 운명이었습니다. 동시에 이분은 가시관을 쓰고 십자가에 못 박히고 그리고 물을 달라고 했을 때 쓴 포도주를 찍어서 입술에 대자 머리를 돌리셨죠. 목마르다. 저는 그 신약 성서에서 제일 아픈 것이 목마르다입니다. 목마르다. 그 목을 축이지 못하시고 돌아가셨죠. 그러면서 그 나머지는 여러분들이 잘 아시지만은 저들을 용서하소서. 저들은 자기가 하는 일을 모릅니다. 그리고 제일 끝에는 이제 모두를 이루었습니다. 하셨습니다. 저는 그 신약 성서에서 너희는 나를 위해 하룻밤도 깨어있지 못하느냐 하는 데부터 없었으면 좋겠다는 글도 썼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그때 거기에 있었습니다. 주님, 우리는 거기에 여럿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주님의 죽음 옆에 늘 있었습니다. 주님이 태어 살아나실 부활에도 그 돌담 옆에, 돌무덤 앞에, 그 가난한 돌길에, 도로 앞에 우리가 전부 있었습니다. 저는 예수님께서 홀로라고 하신 모든 공간에 우리가 있었다고, 저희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것은 우리가 드리고 싶은 위안입니다. 너무 그분은 위안을 받지 못하셨고 이제 그런 게 있습니다. 깨끗한 샘터라는 거는 사람이 주님도 외로우십니까? 이렇게 물어보는 십니다. 오늘은 못 견딜 쓸쓸함, 이 쓸쓸함을 용서하소서, 용서하소서 하려면 나도 너희와 같노라 이르시고 낱낱이 애환마다 너희와 나눈다 이르시는 주님, 하루의 삶이 땀과 소금기를 치운 다음 한 잔 냉수를 마실 때 주님도 샘물 기르시어 지상의 흙먼지를 씻으시고 거룩히 해갈하시느니, 이리하여 세월 깊어지고 해가 거듭하는 사이 주님께 정들고 삶에 정들었어라. 황송하고 유정한 지상의 삶이여, 오늘도 우리 주님 깨끗한 샘터에 양들을 모으시고 목자의 사랑 한량 없으시니 무슨 모자람이 있으리 더하여 백일 앞세워 백설 앞세워 새해를 이에 맞이하거니. 그러니까 우리가 외롭습니다. 나도 외롭다. 배고픕니다 하면 나도 배고프다. 우리의 고통 옆에 항상 같이 계시는 거죠. 그런 것을 저는 처음에 예배당에 다닐 때 이럴 때 몰랐습니다. 그때는 그냥 즐거운 거였고 주일날은 애들도 새 옷을 입혀서 예배당에 데려가니까 그것이 하나의 뭐라 그럴까 축일이었습니다. 근데 그 오랜 세월에 조금씩 더 알게 된 거는 예수님의 고통이고 오랜 세월에 더 알게 된 거는 예수님의 고독입니다. 겨울 그리스도, 오늘은 눈 덮인 산야를 거니르시네. 눈같이 흰옷 입으시고 눈보다 더욱 흰 맨발이시네. 그 옛날 물 위를 걸으시던 강줄기도 얼어 유리의 수정의 빙판 바늘 꽂히는 한기에 그 위를 거니르시네. 희디흰 맨발이시네. 울고 싶어라. 머리칼도 곤두서는 유련한 추위에 뭇과 바다의 깊은 곳으로부터 보혈을 섞어 빚은 새봄의 혈액을 한없이 한없이 자 올리시는 서린의 주님. 주님께서는 겨울에 그 얼음판 밑에서 혈액을, 새봄의 신선한 혈액을, 피를 자 올리시는 그런 두레박질을 하시는 겁니다. 희디흰 맨발로 흰 옷을 입으시고, 그래서 그것은 겨울에 주님이 하는 작업이죠. 하나의 노동입니다. 주님은 그것이 주님의 가장 원하던 모습이고 주님은 그 모습을 원해서 그렇게 하신 겁니다. 그 후쿠시마라는 데서 대지진과 큰 쓰나미가 와서 3만 명을 동시에 삼켜버린, 죽음이 삼켜버린 그런 일이 한 5, 6년 또는 7, 8년 전에 일어났습니다. 그때 제가 쓴 시가 몇 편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신의 기도라는 것입니다. 너무 기가 막혀서 이제는 신께서 기도해 주십시오. 기도를 받아오신 분의 영험한 첫 기도를 사람의 기도가 저물어가는 여기에 깃발 내리듯 드리워 주십시오.
기습으로 사랑이 올 때처럼 더 빠르게 눈빛 깜빡이는 그 사이 죽음이 4만 명의 사람을 삼킨 일은 분명 착오였습니다. 공포가 다녀갔고 바늘 찔리는 외로움은 사이고 그런 외로움들이 많이 불송이처럼 이글거리다가 사이고 희망의 바람 불다 멈췄는 거기에 하느님께서 그들을 보고 계셨지요. 아닙니까? 끝을 모르면서 끝에 끝까지 돌아나와 어질어질 가물가물한 저희에게 최소한 이 한 말씀에 천동 울려주십시오. 주님이 이때 어떤 말을 해주시는 게 가장 바람직한가? 제가 바란 것은 이겁니다. 내가 알고 있다. 내가 참으로 다 잘 알고 있다고. 오 주님, 저희가 어떻게 고통스러울 때 고쳐주십시오. 배고플 때 채워주십시오. 깜깜할 때 밝혀주십시오. 할 때도 더 좋은 말은 그래, 내가 함께 깜깜하다. 내가 너의 아픔을 안다. 내가 참으로 안다. 내가 잘 알고 있다. 그래서 이때도 내가 알고 있다. 내가 참으로 다 알고 있다고 이 한마디를 이 비극 앞에서 말씀해 주십시오 하는 것이 주님의 기도, 기도를 받아오신 분이 처음으로 기도하시는 그 기도에서 우리에게 응답하시는 말씀은 제가 바라건대 알고 있다. 뭐 해결해 줄게, 그렇게 줄게 이게 아니고 참으로 알고 있다. 모든 사랑도 가장 극치는 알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 깊이만큼 알고 있다. 그 고통만큼 알고 있다. 그러니까 내가 가진 것과 꼭 같은 깊이에, 꼭 같은 어둠에, 꼭 같은 절망에, 꼭 같은 상처에, 꼭 같은 어떤 참담한 극치의 비극에 함께 있는 것, 함께 있는 것보다 더 큰 것이 있겠습니까? 내가 위에서 땡겨줄게, 내 손을 잡고 오너라, 이런 것이 아니고 내가 알고 있다. 내가 함께 있다. 내가 목말라서 너희와 함께 샘물 길어 목을 축이고 손발을 씻는다. 함께 있다. 이런 것일 것 같습니다.